혹시 거울 보실 때마다 늘어나는 얼굴의 검은 점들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 점이라고 하기엔 크고 주근깨라고 하기엔 색이 너무 짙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기미와 검버섯은 단순히 미용의 문제를 넘어 자신감까지 앗아가는 존재가 되기도 하는데요. 병원에 가면 비싼 레이저 치료를 권하고 인터넷에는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들이 넘쳐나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수많은 분들이 직접 효과를 보신 정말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피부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피부는 물론 잃었던 자신감까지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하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피부에 좋은 재료는 바로 토마토와 식초입니다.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옛날 어르신들 피부는 어떠셨나요? 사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 중에는 기미나 검버섯이 지금처럼 흔하지 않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물론 농사일로 인해 햇볕에 많이 노출되셨지만 그때는 피부 재생력이 지금보다 훨씬 좋았고 무엇보다 자연 친화적인 식습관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조상들은 피부 미용을 위해 콩물이나 쌀뜨물을 사용하거나 몸 안의 독소를 빼내는 약초를 달여 마시는 등 몸속부터 건강을 챙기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현대에 와서 서구화된 식습관과 환경, 오염, 그리고 스트레스가 늘면서 피부에 쌓이는 독소와 노폐물이 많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피부의 자연적인 방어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기미와 검버섯이 더 쉽게 생기게 된 건데요. 하지만 놀라운 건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현대 과학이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미백 성분 중 일부는 실제로 천연 재료에서 추출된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기미 치료에 사용되는 코직산은 쌀 발효 과정에서 얻어지고요. 알부틴은 월귤나무 잎에서 추출됩니다. 이처럼 우리 몸과 가장 친숙한 자연 재료들이 오히려 피부에 가장 좋은 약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 자연의 힘을 과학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재료가 어떻게 기미와 검버섯을 사라지게 하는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토마토와 사과 식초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두 가지 재료가 만나면 우리 피부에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지 일곱 가지 핵심 효능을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 멜라닌 색소 생성 억제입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결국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만들어져서 생기는 건데요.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 성분은 멜라닌을 만드는 공장 역할을 하는 멜라노사이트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해외 학술지에 실린 한 연구에서는 라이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멜라닌 생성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보고했는데요. 이는 곧 새로운 기미가 생기는 것을 막아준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라이코펜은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는 천연 자외선 차단제 역할도 하니까 피부 안팎으로 멜라닌을 철벽 방어하는 셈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 효능, 묵은 각질 제거와 피부 톤 개선입니다. 사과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은 천연 필링제 역할을 하는데요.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화학 필링보다 훨씬 부드럽고 안전하게 묵은 각질을 제거해 줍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재생 주기가 길어져서 묵은 각질이 쌓이기 쉬운데요. 이 각질들이 모공을 막고 피부 톤을 칙칙하게 만들죠. 한 해외 연구에 따르면 아세트산을 희석하여 사용했을 때 피부 표면에 불필요한 각질이 부드럽게 제거되면서 피부결이 매끄러워지고 전체적인 톤이 밝아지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해요. 토마토즙과 함께 사용하면 자극은 줄이면서 각질 제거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 강력한 항산화 작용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가 있습니다. 이 활성산소가 피부 세포를 공격하면 피부 노화가 가속화되고 멜라닌 색소도 더 많이 생성되죠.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비타민 이보다 백 배, 베타카로틴보다 이 배 이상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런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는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꾸준히 항산화 성분을 섭취하고 피부에 발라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토마토만큼 구하기 쉽고 효과적인 항산화제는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 염증 완화와 피부 진정입니다. 피부의 작은 염증은 기미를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여드름이나 상처가 난 자리에 기미처럼 색소 침착이 남는 이유가 바로 이 염증 반응 때문인데요. 토마토와 사과 식초는 모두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과 식초는 예로부터 민간요법에서 상처 소독과 염증 치료에 사용되어 왔을 만큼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난데요. 피부에 생긴 미세한 염증들을 진정시켜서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섯 번째 효능, 콜라겐 생성 촉진입니다. 피부의 탄력과 재생을 담당하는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줄어듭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피부가 얇아지고 처지면서 색소 침착이 더 잘 일어나게 되죠. 토마토의 풍부한 비타민 씨는 우리 몸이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성분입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비타민 씨를 꾸준히 섭취하면 콜라겐 합성이 촉진되어 피부 탄력이 개선되고 손상된 피부가 빠르게 회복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꾸준히 사용하시면 피부가 더 튼튼해져서 외부 자극에도 강해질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효능, 피부 장벽 강화입니다. 우리 피부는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피부 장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장벽이 무너지면 피부 속 수분이 쉽게 날아가고 세균이나 오염 물질이 침투해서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사과 식초의 약산성은 건강한 피부가 유지해야 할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면 수분 손실도 막을 수 있고 외부 자극에도 덜 민감해지면서 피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효능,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피부 세포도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건강하게 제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나이가 들면 모세혈관 기능이 떨어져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노폐물이 쌓이고 피부톤이 칙칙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토마토와 사과 식초는 모두 혈액순환을 돕는 효능이 있는데요. 사과 식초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돕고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혈관 속 노폐물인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면 피부 세포가 활력을 되찾고 재생 속도도 빨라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토마토와 사과 식초의 효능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려줄 최고의 궁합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을 함께 드시면 기미와 검버섯 개선은 물론 전체적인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최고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토마토의 핵심 성분인 라이코펜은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최대 오 배까지 높아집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올리브 오일을 살짝 넣어서 볶아 먹거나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을 듬뿍 뿌려 먹는 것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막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C와 비타민 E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를 보호합니다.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해서 피부 재생과 미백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올리브 오일에 버무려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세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토마토와 아보카도를 함께 섞어 샐러드로 만들거나 으깬 아보카도에 토마토를 얹어 샌드위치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네 번째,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의 만성 염증을 줄이고 피부 재생을 돕습니다. 특히 오메가삼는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탄력을 높여주는 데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토마토와 견과류를 함께 드시면 피부 속부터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연어입니다. 연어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인데요. 이 오메가삼는 피부 세포막을 튼튼하게 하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와 연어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거나 구운 연어에 토마토 소스를 곁들여 드시면 피부 건강은 물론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토마토와 사과 식초의 효능을 방해하고 피부 건강에 오히려 독이 되는 최악의 궁합 음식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음식들은 가급적 함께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설탕이 가득한 음료나 가공식품입니다. 최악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탕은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주범인데요. 토마토와 사과 식초가 염증을 잡으려 애쓰는 동안 설탕은 끊임없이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단 음식들은 피부의 콜라겐을 파괴하는 당화작용을 일으켜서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죠. 토마토 주스를 만들 때 설탕을 넣지 말고 꿀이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튀김과 같은 고지방 음식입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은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내고 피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트랜스지방은 피부 세포를 손상시켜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는 주범이 됩니다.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동안 튀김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더 많이 만들어내서 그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세 번째, 술입니다. 술은 피부의 수분을 빼앗아 건조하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알코올은 피부의 모세혈관을 확장시켜서 홍조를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술을 마시면 숙면을 방해해서 피부 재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죠. 토마토와 함께 드셔도 술의 부작용 때문에 오히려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밀가루 음식입니다. 밀가루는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고 혈당을 빠르게 올려서 피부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빵, 면, 과자 같은 밀가루 음식은 소화 과정에서 염증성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 물질들이 멜라닌 색소 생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통곡물로 만든 빵이나 면을 드시고 밀가루 섭취를 줄이는 것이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소금입니다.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피부의 수분을 빼앗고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짠 음식은 얼굴을 붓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더디게 해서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게 합니다.
토마토와 함께 요리할 때 소금은 아주 조금만 넣거나 아예 넣지 않고 다른 향신료로 맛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특정 그룹에 속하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조언을 해드릴게요. 이분들은 특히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흡연자 분들입니다. 흡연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인데요. 담배 연기 속 니코틴과 타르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피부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방해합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만들어내서 피부를 칙칙하게 만들죠. 한 해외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의 경우 비흡연자에 비해 기미와 잡티가 더 많고 피부 재생 속도가 현저히 느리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흡연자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토마토와 사과 식초를 꾸준히 사용하시면서 금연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당뇨 환자분들입니다. 당뇨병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피부 건강에 치명적인데요. 특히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염증이 쉽게 생기기 때문에 기미와 검버섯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꼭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천연 재료라서 안전하고 피부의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갱년기 여성분들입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을 겪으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이 호르몬의 변화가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기미를 더욱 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피부에 바르는 것뿐만 아니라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성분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콩류를 함께 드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두부, 된장, 청국장 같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어 기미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실 때 꼭 지키셔야 할 보관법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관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과 식초와 토마토 혼합액은 반드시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어서 피하셔야 해요. 만든 혼합액은 최대 일주일을 넘기지 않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두면 변질될 수 있으니 조금씩 만들어서 신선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알레르기 반응 주의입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 재료라도 사람마다 체질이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사용을 피하셔야 해요. 처음 사용하시기 전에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만 발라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고 십오 분 후 피부에 붉은 반점이나 가려움이 없으면 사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화장솜에 묻혀서 사용할 때 피부를 박박 문지르면 오히려 자극이 되어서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냥 톡톡 두드리듯이 가볍게 발라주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번째, 사용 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하셔야 합니다. 사과 식초가 각질을 제거해주기 때문에 사용 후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평소 사용하시던 보습 로션이나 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다섯 번째, 낮에는 사용을 피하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자외선에 취약한데요. 낮에 바르고 외출하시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저녁에 세안 후 사용하시고 다음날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바로 천연 재료의 힘과 꾸준함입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속의 불균형을 보여주는 신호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토마토와 사과 식초를 활용한 방법은 피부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며 피부 속 염증까지 잡아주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겁니다. 무엇보다 집에서 손쉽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셔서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소중한 분들과도 꼭 함께해 주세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늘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